성녀 모니카와 함께 드리는 위로와 희망의 기도. 좋으신 주님, 오늘 당신 앞에 우리를 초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. 또한 우리들에게 어머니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그 어머니의 끊임없이 기도와 눈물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 저 또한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로 오늘 사제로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모니카 성녀의 정구하심의 축복으로 이 세상에 고통받게 된 모든 어머니들이 다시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그들의 사랑하는 자녀들도 위대한 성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, 그래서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우리에게 등을 똑같이 나눠주셨습니다. 그러나 그 등 안에 세상의 것을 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기름을 담아 늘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세상이 주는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설렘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내 기름을 저에게 내려주십시오. 좋으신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잘 지켜나가겠으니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, 사람이 약자라는 그 말씀 안에서 오늘도 당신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